제가 이렇게 인터뷰를 해도 되나 잘 모르겠지만 저에게 주시는 질문들과 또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서 제가 최선을 다해서 잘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이 분비가 되어지면 이거 호르몬이기 때문에 수용체가 있는 곳에 작용을 하거든요. 그럼 그 수용체가 뇌의 다른 곳에도 많이 있어요. 그것이 중독이라든가 행복이라든가 이런 우리 다양한 감정을 느끼는 그 부위에도 옥시토신 수용체가 있어서 옥시토신 분비가 올라가면 내가 더 친절해지고 더 긍정적인 사고를 갖게 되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, 이게 다른 장기까지 호르몬은 우리 몸 전체를 가니까 심장으로 가면 심장 기능이, 또는 암세포, 만약에 이제 암세포에다가 실제로 암세포를 이렇게 배양할 수가 있거든요. 배양하는 곳에 옥시토신을 넣어주면 암세포가 배양이 잘 안 돼요. 네, 그래서 암세포가 잘 자라지 않고 전이가 되지 않아서 실제로 옥시토신을 높이면 그게 항암 효과가 일어나게 되고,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 이제 심장에 부담이 되어지고 심장이 더 안 좋아지는 거를 예방하는 효과가 또 옥시토신이 있게 되고, 그게 또 실제로 우리 식이를 조절하게 하는 식이 중추라고 얘기하는 이제 거기가 이제 하이포탈라무스라고 하는 곳인데, 거기에서 작용을 해서 이 식욕을 줄여줘요. 이제 그 중에 또 하나 예를 들면 장에도 또 영향을 주는데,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사실 장이 상당히 안 좋거든요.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데, 그렇게 되면 사실은 이 장 세포막이라든가 여기에 염증들을 스트레스가 유발하게 되어지는데, 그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주고 옥시토신을 넣어주면, 그러니까 이게 세포 상황에서 그 염증이 일어나지가 않고 사람에게서도 동물에게서도 그 염증성 장질환 증상들이 개선이 되어져요. 안아주고 칭찬해주고 고맙다는 표현해주고 그러면 그냥 그 자체로 사실은 아이의 뇌 구조가 바뀌어버릴 수가 있어요. 순간적으로. 네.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이 반복되어지고 라이프 스타일이 되어지면 이제 그런 뇌 구조와 그런 뇌 연결망이라고 하는데, 그런 것들이 영구적으로 바뀔 수도 있는 거니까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마 쉽게 적용할 수 있지만 사소하지만 사실 큰 효과를 낼 수 있는. 네, 그래서 가족 간에 함께 밥 먹는 시간, 서로 hug time 해가지고 온 가족이 서로 꼭 안고 한 30분 동안 아무 안 하고 뭐 있어주는 시간, 뭐 이런 시간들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요.
사회생활을 많이 하는 걸 좀 권해드리는데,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유방암 환자인데 일주일에 2시간 이상, 그러니까 친구들과 만나서 수다 떨고 친구들을 만나는 시간이 2시간 이상인 사람에 비해서 일주일에 30분도 안 되는 사람은 유방암 재발 위험이 80%가 올라가요. 예. 또 하나는 꼭 꼭 만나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. 제 수업에서도 제가 이제 옥시토신에 대한 소개를 하는데, 그러면 제 수업의 과제가 이거예요. 수업 끝나고 가면서 자기에게 소중한 사람 3명에게 전화하기. 엄마한테 전화했더니 엄마가 너무너무 좋아하시더라. 뭐 이제 그런 부분들, 이런 것들은 사실은 혼자 살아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보통 이제 우리가 흔히 운동이라고 하면 밖에 나가서 뭐 최소한 뭐 15분, 20분, 막 30분 걸어야 되는 것만 운동으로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직장에서 1시간 앉아 있을 때 매 30분마다 잠깐 일어나서 기지개만 핀 거예요. 예, 그리고 잠시 그냥 이렇게 하고 다시 앉는 거예요. 자, 요렇게 하는 그룹과 그냥 계속 앉아 있는 그룹과 혈당 수치를 비교해 보면 확연하게 차이가 나요. 일단 운동을 하면 뇌 혈류량이 올라가요. 예, 그래서 우리가 움직이고 하면 이제 바로 뇌로 가는 혈액 자체가 올라가거든요. 뇌 혈액이 올라가게 되면 뇌에 있는 다양한 이제 노폐물들이 있겠죠. 노폐물들이 빨리 빠져나와서 우리 몸 바깥으로 나가게 된다거나, 또는 혈액량이 많아진다라는 거는 뇌에 공급하는 에너지량이 많아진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뇌로 가는 에너지가 공급이 잘 되니까 뇌 기능이 활성화되겠죠. 또 하나는 이제 유산소 운동을 우리가 흔히 할 때 이제 숨찬 운동을 하잖아요. 그래서 달리기 열풍인데 너무 좋은 거예요. 예, 그렇게 되면 우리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활성화되는데, 미토콘드리아가 뭘 하는 데냐면 에너지를 만드는 데거든요. ATP를 만들어요. 그래서 미토콘드리아가 활성화되면 ATP가 많이 만들어서 뇌에 필요한 에너지 공급이 다 잘 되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새로운 뇌 신경들이 만들어지게 돼요. 네, 이게 이제 흔히 얘기하는 이제 neuroplasticity라 그래서 뇌 가소성이라고 얘기하는 새로운 뇌세포들이 막 생겨나요. 특히 이제 기억력을 관할하는 해마라든가 이런 데 뇌세포들이 많이 생겨나니까 뇌가 영구적으로 더 많이 바뀌게 되겠죠. 이 모든 것들이 운동하면 일어나거든요. 그러니까 세상에서 가장 좋은 뇌 영양제는 운동이에요. 인생은 해석이고, 그렇다면 우리 중요한 건 해석력이다. 자기 삶을 주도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창조적 자아를 키워갈 수 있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, 또는 그러한 직장 생활, 그러한 가족관계, 그런 것이 우리가 앞으로 노력하면서 좀 만들어 나가야 될 그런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